유튜버의 돌디님이 직장인은 절대 주식하지 마세요 라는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그 이유를 요약해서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직장인은 주식 거래 시간과 업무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주식을 하면 안 된다. 두 번째, 부동산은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가치 투자해서 부동산이 유리하다. 세 번째, 부동산은 주식 대비 하방 경직성이 강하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쉽게 레버리지 투자가 가능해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였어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깎시 인사드립니다. 오늘 촬영 기준으로 영상을 업로드한 지 이제 1일 지났는데 구독자분이 44분이 되었네요. 제 영상을 구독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좋은 정보와 분석된 자료로 빠르게 부에 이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인 영상과 업로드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주식에 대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주식은 오를 확률과 내릴 확률이 각각 50%인 도박이다. 주식에 투자하면 망한다. 주식은 단타나 거래를 잘해야 수익이 날 수 있다. 주식은 특별한 정보가 있어야만 할 수가 있다. 실제로 거의 모든 분들께서 이렇게 생각하시죠. 돌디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변에 주식 투자하는 많은 사람들은 대부분 실패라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도박이라는 인식이 강하죠. 어릴 때 이 판치기 한 번씩 다들 해보셨죠. 도박은 결국 이 동전의 양면이 한 면과 일치해야 하는 50%의 도박이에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투자에 성공하려면 남들보다 정보가 빨라야 하고 수익이 높으려면 이 고점과 저점을 잘 인식하여 그 타이밍을 잘 포착하고 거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럼 과연 이런 생각은 맞는 걸까요? 그리고 정보 및 특종을 통해서 종목을 매수하고 빠듯한 직장시간 쪼개가면서 단타치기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일반인들은 대개 주식을 샀으면 팔아야 수익을 얻는다 생각하지만 저는 한 번 산 주식은 일단 거시경제적인 지표상으로 어긋나지만 않으면 계속 보유하여 돈이 생길 때마다 차곡차곡 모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별한 정보가 있는 주식을 사야 수익이 나고 주식 투자는 고점과 저점 그리고 차트 분석을 열심히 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보시는 차트가 미국의 S&P 500이라는 주가 차트예요.
이 S&P 500은 기업 규모, 유동성, 산업 대표성을 감안하여 선정한 보통주 500종목을 대상으로 작성해 발표하는 주가 지수로 미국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대표적인 지수라 할 수 있어요. 그럼 만약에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 S&P 지수를 가지고요, 깍시가 게임을 해요. 깍시는 매일 단타치기를 합니다. 직장인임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에 쭈그려 앉아서 매일 아침 9시가 되면 무슨 종목을 사고 팔까 고민을 해요. 그럼 그랬을 경우에 기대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검은색 차트가 1일 보유하고 매도했을 경우의 수익률이고요. 거의 위아래 대칭 형태로 데칼코마니 형태를 띠고 있죠. 말 그대로 50%의 확률 게임입니다. 그런데 매일 단타치기 하려니 몸도 힘들고 수익 나는 것도 없고 회사 일도 안 되고 한번 크게 잃으면 물린다고들 표현하죠. 이게 주식에 물려버리니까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보유기간을 한 달로 늘려서 게임을 합니다. 한 달을 늘리니까 그래도 약간 50%보다는 상회하는 수익률을 따긴 한데 한 종목 잘못 사는 순간 다 말아먹고 투자금을 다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1년 보유로 변경합니다. 그랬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펼쳐집니다. 무려 70%, 80% 이상의 확률이 수익률로 펼쳐지게 돼요. 그럼 여기서 과연 끝일까? 3년 보유했을 때는 심지어 01, 02년도 IT 버블 폭락, 09년도 리먼 브라더스를 제외하고는 항상 수익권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럼 5년을 보유했을 때의 수익률을 보여드릴게요. 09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제외하곤 항상 수익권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아무리 주가가 상승하는 시기라 할지라도 단기로 보유하게 되면 50%의 도박이 되는 거고요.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길어질수록 상승 확률은 100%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기업을 보는 능력이 탁월하고 가치가 저평가된 기업을 발굴한다 할지라도 단기로 투자하게 되면 완벽하게 50%의 확률에 근접하는 도박의 도구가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워렌 버핏은 이런 전략을 앞서 몇십 년 전부터 알고 있었고 이 복리의 마법을 통해서 부를 순식간에 축적했죠. 워렌 버핏은 무조건 승리하는 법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국내 기관의 주식 운용 기준이 3개월, 6개월, 1년 기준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왜 국내 주식 운용 기준이 수익이 항상 낮고 유독 국내 산업 중에서 금융이 세계를 따라갈 수 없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철저히 저평가된 기업과 우량주에 투자한다면 부의 축적은 부동산에 투자된 것 그 이상의 효과를 보게 될 거예요.
혹시 주위에 한번 물어보세요. 주식이 오를 확률이 몇 프로일까요? 주식이 오를 확률은요, 50%가 아니에요. 물론 그 기업의 흥망성쇠에 따라 이 확률은 달라지지만 우량주의 기업에 투자하여 시장이 공포를 느끼고 거래가 침체될 때 매수하여 장기간 보유하게 되면 그 종목의 이익률은 이 100%에 가까워진다는 겁니다. 흔히들 scalping 방법, 단기 포착 시스템, 차트 분석 등 말도 안 되는 온갖 방법으로 일반인들 꼬셔서 돈을 벌려고 혈안이 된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과연 당신은 1일 혹은 단기 매매를 통해서 얼마의 수익을 냈냐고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직장인이 굳이 바쁜 업무 시간을 쪼개서 매일 주식을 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매수한 다음에 보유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보다 수익률에서는 이 변동성은 높겠지만 저평가된 우량주를 몇 년간이고 보유하시면 그 결과는 부동산보다 더 큰 열매로 다가오게 될 것임을 제 깍시가 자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식이 도박성을 띠는 게 아니라 주식을 하는 사람이 도박의 도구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만 이제 인사드리고 다른 영상으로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 좀 드릴게요.